이러고 어떻게 하는지 아냐고요? 아니 몰라요. 이게 뭔 게임인데? 몰라, 그냥 추천받아서 하는 거예요. 이게 뭐 하는 게임인데? 하다 보면 알지 않겠냐고? 알았어. 일단 치과. With a smile. 음, 음. New open. Dog salon. 주의. 보안 카메라가 있다는 소린가? 담배 피지 마시오. 그냥 나가면 돼요? 어, 계속 가래. 음. 남부파크, 미주시 Junior High School, 요나고 Temple, 나리히라, 하봉, 합동기, 합동기 crossing. 어? 응? 뭐, 뭐야? 응? A smile. 응? 응?
넌 못 지나간다.
안 밀어줘. 그냥 계속 가? 앞으로 계속 가? 똑같은데? 아까랑? 영 번. 영 번인데? 팔 번이 아니고 영 번인데? 이 아저씨랑 같이 가다 보면 나가지 않을까? 그래도 어! 핸드폰 본다! 제가 부담스러우신가요? 너무 쫓아와서. 심지어 화면을 아무것도 안 보고 그냥 있어. 내가 너무 부담스럽나 봐, 쫓아오는 게. 공격 버튼 같은 건 없나? 그러네. 응. 이렇게 여기서 볼게요. 가세요.
A few moments later.
뭐지? 어? 카메라가 원래 여기도 있었나? 원래 여긴 카메라 없지 않았나? 여기만 있던 거 아닌가? 아닌가? <laughs> 뭔가 좀 달라지나? 어! 뭐 생겼다! 음. 이상한 게 발견되면 다시 돌아가라고? 그니까. 아, 이상한 게 발, 이상한, 대충 뭐 이상한 현상? 이상하면 돌아가고 없으면 그냥 있어라. 오케이. 헉! 이상해! 이상해! 벌써 이상해! 보여요, 저거? 이거 보여요? 아, 깜짝아! 아, 진짜 놀래라! 야, 이거 안 무서운 게임이라며! 아, 존나 깜짝 놀랐네. 어? 이렇게 빨리? 이렇게 빨리? 어? 그러게 이건 팔 번이 아닌데? 영 번인데? 가보자고요? 응? 탈출 못한 건가? 나 진짜 이제 모든 걸 의심하면서 한다. 헉! 어! 일 번이다! 바뀌었다! 이렇게 일곱 번만 더 하면? 음. 이, 이것도 이상하다고 쳐야 되나? 어, 어, 맞네, 맞네. 아, 맞네. 음.
<laughs> 어? 아니, 이러면 다시 처음부터 해야 돼요? 음. 아저씨는 괜찮을까? 다 젖으신 것 같은데. <laughs> 모든 걸 의심해. 그림 하나하나 다 보고. <laughs> 아니, 뭐가 틀린 거지? 여기서 뭐가 틀린 거지? 천장? 아, 이거? 아, 이거 너무, 너 이거 어떻게 알아? 뭐지, 뭔가 포스터 간격이 좀 넓어진 것 같기도 아닌가? 눈이 좀 이상해진 것 같은데 원래 이랬나? 눈이 왜 이렇게 이렇게 아! 아, 깜짝. 아니, 눈이 원래 뭔가 라인이 좀 깔끔했던 것 같은데 너무 이상하게 돼 있는 거야. 그래서 쳐다봤는데 갑자기 움직여서 깜짝 놀랐네. 아! 어, 어, 거의 다 왔다. 응. 아, 맞아. 원래, 원래, 맞아. 저 그림, 스마일 치과. 아니야, 포스터 크기도 그대로야. 어! 천장에 귀신 얼굴 있었어! 아, 또 안 속지! 마지막인가? 이제 이것만 하면 끝이에요? 괜찮은 것 같은데? 잠깐, 아직 모든 걸 의심해. 아, 진짜 없다. 아, 진짜 없어. 어! 아, 이, 이, 끝이, 끝이 맞나? 이것도 뒤로 막 가야 되는 거 아니야?
아닌데? 나가도 되나 진짜? 의심해? 뒤, 들어가? 어, 진짜, 진짜 나간다? 어. 아! 아, 맞네. 아, 그냥 나가도 되잖아. 아, 씨, 근들감을 그냥.